오늘의 한그릇만 요리는 소불고기 덮밥입니다. 진짜 간편한데 맛있는 방법으로 소개할게요. 바로 가시죠. 집에 먹다 남은 소고기 다들 있으신가요? 저는 얼마 전에 샤브샤브를 해먹고 남은 고기가 있길래 냉장고 털이 겸 간단하게 소불고기 덮밥을 준비해봤습니다. 냉동고에 있던 고기는 냄새가 날 수가 있어요. 꼭 핏물을 제거해주세요. 고기의 잡내들은 보통 핏물을 제거하지 않아서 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. 핏물을 빼주는 동안 채소를 먼저 썰어주세요. 저는 당근이랑 양파가 있어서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자르겠습니다. 그 다음 초간단 소스 만드는 법입니다. 집에 있는 걸로 간단하게 만들 거예요. 설탕, 맛술, 올리고당, 간, 간장, 다진마늘, 후추, 참기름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. 저처럼 덮밥으로 드실 거면 맛보셨을 때 살짝 간이 더 센 게 좋아요. 고기의 핏물을 다 버리고 그 다음 모든 재료 때려넣고 섞어줄게요. 자, 팬에 불을 켜고 고기를 넣고 중불에 달달 볶아줍니다. 생각해보니까 당근은 얇게 채 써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조금 두껍게 썰었더니 먹을 때 너무 크고 조금 덜 익었더라고요. 참기름을 살짝 넣은 흰밥 위에 고기를 덮어주세요. 집에 토치가 있으시면 겉면을 구워주시면서 불향을 입혀주세요. 없으면 안 하셔도 됩니다. 이미 맛있거든요. 그리고 추가로 달걀 노른자를 올려도 고소하고 더 맛있습니다. 마지막에 참깨 살짝 뿌려주시면 소불고기 덮밥 완성입니다. 오늘도 한 그릇 잘 먹었습니다.